자, 리뷰가 돌아왔습니다. 오늘 그 그랜마스터의 쉔이 엄청난 대활약을 펼쳤다고 들었는데요. 오, 길고래가요가? 아, 정글 모르가 난 줄 알았네. <laughs> 아니었던 걸로 밝혀져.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눈우리가 마이로 또 죽음의 신이 되었겠죠. 미드 제드는 잘 모르는 친구 릴 하이브리드라고 전자담배 친구가 왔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상대는 정글 샤코고요. 꽁기깅, 강긴강, 꽁강 이라는 친구고요. 그리고 top은 티모네요. 쉔이 티모 상대로는 원래 좀 힘들어. 오, 잠깐만. 만났어요. 자, 근데 유미 달고 있는 친구라 좀 세요. 예. 그리고 자, 여기서 top에서 또 만났고요. 티모한테 오, 처음부터 이렇게 딜교를 이렇게 빡세게 해놓으면은 좋죠. 예. 게다가 이거 부시를 이용해서 빠지면서 한 대 안 맞고 뺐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예, 상대 그리고 뭐지? 아, 타릭 유미인가 보죠? 유메타. 자, 처음에 이제 leash를 해주는 모습이고요. 유미 타릭이면 유지력은 정말 좋겠네요. 타릭이 요즘 또 뭐 어디에서 엄청 세다고 들었는데 한번 지켜보죠. 처음에 검 스타트하는 제드. 티모가 여기서 뭐하지? 잠깐만, 티모가 지금 여기서 뭐하는 거야? 티모가 뺏어 먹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원딜 티모인가 설마? 아닌데? 일단 네, 보시죠. 잠깐만, 이거 뭐죠? 마이 처음부터 못 보셨어? 하면서 아, 이거 잠깐만 살 수 있나요? 아, 이거 회복으로 살렸어요. 형제니 용감했다. 동생을 살려주는, 범진이 살려주는 규태. 자, 모르가나가 와가지고 상대 jungling 같이 망하자 이거죠? 근데 유미 달고 있는 샤코. 아, 유메타네요 이게. 그러니까 티모 그리고 이렇게 타릭이 <laughs> bottom에서 타고 유미는 샤코를 타고 다니고 있어요. 이러면 top이 비죠? 그러면? 쉔이 프리 파밍을 하면서 지금 유메타긴 한데 아예 라인을 하나 버리는 유메타라 가지고, 자 여기서 근데 여기서 자 일단 상대 인원수 우위가 아직은 나타나고 있지 않아요. 유미가 이제 오면은 이제 인원수 우위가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살았고 회복 빠졌기 때문에 저 아칼리가 제드에게, 제드 자 점멸 썼고, 아, 제드 릴하이브리드, 이게 전전합니다. 릴하이브리드. 왜 상대 점화까지 뺐죠? 개이득입니다. 근데 이거 엄청 빅 웨이브라서 이거 놓치면 굉장히 타격이 큰데, 자 타릭이 텔레포트 타고 어디로 갈까요? top으로 갑니다. 뭐죠? 굉장히 유기적인 움직임을 벌이는 척하지만 손해는 이만저만이 아닌. 근데 지금 유미를 이제 타고 다니는 거 포기를 했고요.
근데 아무튼 정글 말리긴 성공을 했습니다. 차이가 크죠? 이러면은 상대가 또 마이를 잡아먹기 때문에 이게 티모가 top을 버려가지고 이 사단이 난 것 같아요. 그래서 타릭이 급하게 텔레포트를 타면서 top을 간 건데 웨이브는 이미 많이 버려놓은 3개인가요? 예. 버려놓은 상태고 leveling이 크게 밀리고 있습니다. 티모가 또 top 가려다가 지금 혼란스럽죠. 티모가 지금 경기를 망치고 있는 것 같고, 자, 미드에 샤코? 미드 샤코? top에서 오! 꿀밤 마스터! 타릭을 완전 압도를 해버립니다. 티모가 자리를 채우러 돌아왔고요. 마스터를 계속 전담 마크하고 있는 샤코인데 이 부분은 확실한 상대의 우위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지금 미드가 안 그래도 라인전 약한 아칼리기 때문에 지금 뭔가 차이가 점점 벌어지고 있죠. 자, 근데 샤코가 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여기 샤코 한번 잡아주나요? 릴 하이브리드? 자, 마스터이가 복수를 할까 하는데 일단 개피예요. 일단 개피긴 해요. 자, 이제 top에 타릭과 함께 가는 티모? 여기서 아, 잠깐만, 이거 이거는 너무 아쉽습니다. 한눈누리. 아, 이거는 근데 어쩔 수 없었네요. 처음에 유미를 타고 온 그 상대 샤코한테 말렸기 때문에 이건 좀 어쩔 수 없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미드는 확실한 우위를 가지고 있는데, 자, 여기서 아, 근데 잠깐만, 샤코랑 같이 오면, 자, 일단 제드짓 한번 했고요. 제드짓이라고 하죠 저걸. 레벨 5. 와, 뭐야. 못 잡았는데 잡은 걸로 착각을 했습니다. 릴 하이브리드 잡혔고요. 상대 샤코가 잘하네요. 범상치 않아요. 예. 그 사이에 bottom은 이제 상대 유미 혼자 솔로 라인이기 때문에 마구 괴롭혀주고 있고요. 티모가 또 이제 돌아다니면서, 옛날에 리버쉔이라고 있었는데 계속 로머라고 해가지고, 자, 여기서 샤코 이거 진짜 한눈우리 진짜 멘탈 많이 나가겠는데요? 한눈우리의 멘탈이 굉장히 중요한 판인 것 같은데 이거 참, 오, 잠깐, 쉔이 시켜주죠? 쉔, 아, 이거, 아, 쉔이 보호막을 써줬지만 근데 티모가 지금 네, 로밍만 계속하고 있는데 라인 버리고 이제 현상금 먹으면서 성장하는 건 옛날에 그 탑잔나 같은 느낌인데 일단 서포템은 안 갔어요. 뭐 서포템 2개 있으면 이제 뭔가 안 좋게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제 6렙 먼저 찍었기 때문에 더 힘들고요. 유미는 다시 즐겁죠. 이제 친구들 왔기 때문에. 애초에 혼자서 라인 서려고 나온 챔프가 아니거든요. 뭐 종종 예전에 탐유님으로도 쓰이고도 그랬지만 여기서 다시 상대 꽤 그래도 전략적으로 모으고 있는데 <laughs> 결국 라인을 비웠기 때문에 지금 격차가 좀 나긴 하거든요. 자, 여기서 또 타면서 유미가 글로벌 골드 500골드 차이 나고요. 잠깐만, 이건 근데 마음 면역 좋고요. 오히려 속박을 먹였어요. 유미 한 대만 더? 아, 이게 근데 탈진 한 다음에 상대가 근데 3명인데 2명한테 지금 위기를 얻고 있고, 자, 이속 버프? 자, 좋아요. 회복을 이속 버프로 썼고요. 상대 지금 티모는 귀환을 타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려고 그러지? 마스터이는 상대 그 윗정글 카정했고요. 자, 오, 방금 또 Q. 오, 잠깐만, 티모 지금 아직 남아 있었어요. <laughs> 티모의 자유로운 상상력, 세상을 놀라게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세상을 놀라게 하는 게 여러 가지 방식으로 놀라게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잠깐만, 이거 뭐야. 스티브 잡스처럼 놀라게 할 수도 있지만 그냥 뭐지 하고 SNS에 올라가는 그런 놀라움일 수도 있습니다. 멍청한 짓을 해가지고 그거 있잖아요. 그 자손을 낳지 않고, 잠깐만, 이거 뭐야. 일단 보죠. 자, 마스터의 복수, 마스터의 복수, 마스터의 복수. 잠깐, 일단 다이브 쳐가지고 제드가 한 번, 한 대, 이건 죽어있고 넌 이미 죽어있다. 리라이브이드. 그리고 여기서 샤코가 이거는 상대가 타릭도 있었고 상대 4명이었어요. 뒤늦게 올라오지만 다시 황급히 뒤로 빠지고, 이거 다이브 치려고 지금 각 보고 있는 건가요? 일단 상대 정글 카정하려고 하고 있는 타릭과 듀오. 근데 뭐 바위게를 통해가지고 다 보고 있고요. 아까 드리던 말씀 마저 드리면, 그 멍청한 짓을 한 다음에 자손을 남기지 않고 죽으면은 그 다윈상이란 걸 주거든요. <laughs> 진화해서 스스로 도태됨으로써 <laughs> 그런 상을 주는데 지금 그렇게 세상을 놀라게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스티브 잡스보다는 티모가 지금 샤코는 잘하지만 이게 상대가 5kill 대 3kill로 재미는 많이 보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글로벌 골드는 오히려 우리가 앞서고 있고요. 마스터이가 성장도 지금 차분히 따라와가지고 CS 맞췄어요. 레벨도 샤코랑 같고요. 헛짓거리 하다가 상대가, 자, 여기서 Q! 아, 아쉽네. 네, CS를 맛있게 먹는 걸로. 이게 그러니까 미니언이 죽은 틈을 타가지고 바로 Q를 맞추려고 하는 건데 상대의 심리적 허점을 노린 건데 너무 상대 미니언이 열심히 버텼다. 속박, 속박! 여기서 상대, 우와, 100개! 와, Q를 진짜 잘 맞췄고, 우리만 6렙인 상태를, 아, 다 맞고 죽었어요. 아, 진짜 아쉽네요. 아, 이거는 상대가 좀 재미를 많이 봤네요. 자, 그래도 폭풍 뺑기가 타워를 깨면은 네, 이어지는 의지죠. 나무님 마을의 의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대는 카정을 하고 우리 윗정글 카정하고 있고요. 마스터이는 한 번 더 죽었지만 상대 아래정글 카정하면서 그래도 상황이 정말 안 좋았는데 킬 스코어는 다르지만 어떻게 잘 먹고 있어요. 유메타 로밍 티모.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일단 top에 얘를 이렇게 해야 되나? 모르겠네요. 일단 미드는 이게 맞습니다. 상대 아무튼 아칼리는 어느새 지금 킬 스코어로 샤코가 너무 잘해준 덕에 샤코가 유미 태우고 막 돌아다니는 동안에 이제 제드랑 킬 스코어를 오히려 역전을 시켰고요. 자, 마스터이가 여기선 이건 좀 어렵죠? 알파 스트라이크 한번 했는데 이거 콩콩 맞았고, 자, 쉔 왔고, 쉔이 와가지고 일단 도발 걸었고 의제 결계, 오, 강력하죠? 근데 일단 마스터인 죽었지만 딜을 할 거 다 했고요. 공포 샤코 공포 정말 강하고, 자, 제드 여기 살아야 되는데 상대 전멸. 아칼리가 4kill 먹으면 조금 위험하긴 한데, 자, 쉔 이제 bottom 밀고 있거든요, 이 사이. 오! 여기서 기절 먹었고 실명. 와, 살아갔어요. 3대1에서 꿀밤 마스터. 근데 잠깐만, 유미 태운 아칼리는 선 넘었는데 의제 결계 했지만, 네, 이 사이에 하지만 bottom 밀면 돼요. bottom 상대 굉장히 적극적인 시도긴 한데 그래도 bottom을 완전 비워놨거든요. 빨리 라인 밀면서 모든 수단을 써가지고 라인 밀면서 bottom 밀어야죠. 이거 타워 다 밀면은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져간 게 있거든요. 방금 킬 스코어가 10대5로 벌어졌지만 글로벌 골드는 오히려 앞서고 있어요. 근데 상대는 아칼리가 몰아먹었다는 게 큽니다. 초반 성장이 굉장히 힘든 아칼리인데 샤코랑 유미를 태운 샤코가 많이 도와주면서 굉장히 성장을 잘 도모를 했어요. 자, 일단 첫 번째 포탑 포블까지 먹었고요. 상대는 이제 용을 먹는 거를 우리 한우누리를 방해하기 위해서 왔고요. 자, 미드는 이제 조금 더 조심스러워졌어요. 근데 미드는 그래도 레벨이 하나 우위기 때문에 아칼리가 아무리 잘 컸어도 월식 나온 상태에서 어느 정도는 상대 가능하거든요. 상대가 아무리 신발이 있어도. 자, 여기서 한 번 더. 나 신발 있어 하는 거지만, 자, 신발이 다 방출의 마법봉까지 지금 완성만 못 시켰거든요. 그래도 오, 자, 여기서 적은 여럿 검은 하나 하는데, 자, 여기서 오, 궁극기, 약간 아쉽고, 이 잘 맞췄어요. 이 잘 맞췄고, 자, 여기서 한 대만 샤코, 샤코 박스였죠. 그래, 피읍 마이가 피읍, 유미가 궁극기인데 알파 스트라이크로 한번 심어줬는데, 자, 잠깐만, 여기서 궁극기 없고, 여기서 그래도 딜 박스에 잘 넣고 있어요. 이거 그래도 잘 키웠거든요. 잘 키운. 자, 블랙 쉴드. 야, 여기서 오, 제드가 와서 한번 잡았고, 하나, 둘.
자, 아칼리 살아오면은 그림자로 빠지면 되고요. 아, 잠깐만, 이건 조금 시공간 인술인데 잠깐만, 4대 호카게의 기술이거든요. 아, 아쉽게. 어떻게 이거 천적관계가 역으로 성립하고 있는 것 같은. 방금 3명을 잡아 먹었는데 2명인가요? 아무튼 제드가 뒤늦게 와가지고 일단 마이가 죽으면서 딜 다 하고 죽었고. 오, 잠깐만, 이거 걸어들어서 그냥 뭐지? 이건 이 먹여주고 미스포춘이 딜 잘하고 있거든요 지금. 어떻게 케어 미스포춘인데 이 정도는 하죠. 우리 꿀밤 마스터, 아니 꿀밤 마스터래. 폭풍백기 예전이랑 다르거든요. 좋아요, 좋아요. 길고 오래 가해왔고, 자, 일단 상대 한번 몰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우리 한우누리 안 죽었어요. 한우누리가 상대 발 잘 묶어놨고 그 사이에 상대 샤코를 잡아낸 거 크거든요. 자기에게 발톱 나온 샤코. 자, top에서 또 무럭무럭 크고 있는, 이제 타릭이 뒤늦게 오긴 하지만은 집 오래 비었기 때문에 이게 노력하는 것도 능력이거든요. 이 천재가 능력만 천재가 아니라 노력을 이렇게 하는 것도 능력이기 때문에 성실하게 미니언 먹고 leveling한 쉔 레벨 기본기를 이길 수 없어요. 미스터 기본기거든요. 이렇게 바로 빠뿌를 잡아내면서 꿀밤 마스터 CS 지금 97개. 기본기 미스터 기본기 의지의 결계 4대 호카게 기다려라. 내가 간다. 노력의 천재 롱리. 자, 네, 이그노벨상 티모는 이제 뭐 할 게 없죠 사실. CS가 27개예요. 지금 1코어 안 나왔고요. 지금 마스터이도 근데 0kill 5death로 많이 말리긴 했는데 이게 상대 유미 궁극기나 이런 거 한번 알파 스트라이크로 빼주는 것만 해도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어그로 한번 분산시킬 수 있다는 게 그게 진짜 좋고, 궁. 굉장히 말린 상태에서도 일단 leveling 잘하고 있고, leveling 샤코랑 같습니다. 반면 이제 꿀브마스터는 타릭보다 레벨이 3 앞서고요. bottom 라인은 이제 폭풍대기 애지중지 키웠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해요. 전체적으로 이제 CS가 많이 하면서 이게 보는 것보다 굉장히 큰 차이인데요. 예. 타워 현상금이 있긴 하죠. 글로벌 골드는 굉장히 앞서고 레벨이 일단 굉장히 크게 앞섭니다. 자, 여기서 보는데 상대가 다 보고 있죠? 보고는 있어요. 예. 보고는 있고. 자, 쉔이 또 의제결계 가지고 도와줄 거다고 얘기하는 거고, 여기서 또 오! 맞았어요. 이거 시야가 있었고 속박까지 맞았는데 아, 살짝 타릭 궁을 빼지 못했고, 잠깐만. 근데 유미궁은 뺐어요 지금. 도발에다가 자, 쉔이 왔고 일단 꿀밤마스터 왔는데 일단 폭풍백기 죽었지만 자, 와가지고 일단 상대 고립됐죠. 이거 둘이거든요. 자, 하나 더, 하나 더. 자, 한우누리 복수! 아, 한우누리 복수 실패. 하지만 여기서 쉔이 와가지고 일단 하나 잡았고, 하나 잡고 더블 킬. 제드가 티모 결국 쫓아가 잡았거든요. 이제 모르가나 빠지고 여기서 자 유민 타고 어그론 분산 잘했는데 이거 레벨이 앞서요. 지금 아칼리가 지금 유미 달고 있는데 이기거든요. 지금 모르가나 한 번 빼줬고 블랙 쉴드 낚시. 아 근데 블랙 쉴드 째로 부셔버렸지만 여기서 잡아내면서 연속kill까지 차단하면서 아칼리의 예봉을 꺾어버리면서 협곡의 최강자가 되어버립니다. 지금 기본기를 엄청나게 잘 키웠던 쉔이 방금 5kill 1death가 되면서 갑자기 지배자가 됐어요. 난 기본기만 있는 게 아니야, 몰랐지? 하면서. 이거 나루토 세계관에서 닌자는 절대적이거든요. 닌자의 강함은. 근데 상대는 닌자가 하나밖에 없죠. 우리는 제드랑 쉔 둘이 있어요. 그리고 마스터이도 나루토의 그 닌자만 있는 게 아니라 사무라이도 나오거든요. 자, 레벨 3 차이면 거의 코어템 하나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거의 뭐. 여기서 또 우직하게 건틀릿으로 여러분들, 잠깐만, 이거는 샤코가 원딜 잡아먹는 귀신이죠. 여기서 하지만 여기선 상대 숟가락 살인마로 숟가락으로 퍽퍽 때리면서 잡아냈습니다. 숟가락이 이건 약간 아다만티움, 뭐 지르코늄으로 되어 있는 것 같죠? 상대를 강판으로 갈아버렸어요. 숟가락으로. 자, 닌자가 노력하는 닌자, 노력하는 닌자 레벨 12에다가 탑타워 밀어주고요. 다시 이제 샤코가 유미 태우고 가는데 샤코가 잡을 수 있나요? 9레벨이거든요. 유미 7레벨이라서 유미는 5, 5레벨 차이 나요 지금. 여기서 자 일단 유미 궁 도발로 씹어주고 샤코 한 대. 자 잠깐만, 가짜 피해주고, 자 여기서 상대 도망가는 잡아냈고요 샤코. 자 여기서 일단 가짜 샤코 터져가지고 일단 돌자. 오, 도발로 피했고 일단 여기서 제드가 상대 아칼리 닌자를 잡아냈고, 자 일단 도발로 유유히 살아가는 꿀밤 마스터. 근데 티모가 세긴 해요. 아 이거 죽나요? 자 의지의 결계, 의지의 결계. 오, 잡아냈어. 여기서 하나 잡았고 이거 한 대 숟가락이 아니라 지르코늄이에요. 이게 바로 기본기 힘이다. 자 타릭 오거든요. 타릭? 근데 모르가나 와요. 이번에 길고 오래 가고 와요. 길고 오래 가요. 나이스 세이브 꿀밤 마스터. 3명을 잡아냈습니다. 여기서 아까 재밌었어 하면서 이 살짝 묻혀주고, 자 여기서 또 W. 어우 장판이 많아요. 더블 장판이거든요. E랑 W. 라인 푸시력도 어마어마하고요. 팔이 길어요. 이제 타릭이 할 게 없죠? 레벨도 하나씩 앞서고요. 하나씩은 아니군요. 길고래가 동렙이고. 사실 타릭의 라인 푸시력이 좋을 수가 없기 때문에 타릭도 얼어붙은 서리불꽃 건틀렛을 가긴 했는데, 자 마스터이는 너무 망해가지고 이제 1코어를 띄우기 위해서 그냥 일단 얌전히 파밍을 해야 되는데 상대가 또 우리 정글 뺏어 먹어가지고 먹을 게 없어서 상대 정글 뺏어 먹고 있습니다. 마이 도망가고, 마이가 희생하나요? 근데 마이 사실 지금 죽어도 얼마 안 죽기 때문에, 잠깐 쉔이? 아 그래, 멘탈 지켜야죠. 자, 도발 일단 가짜거든요. 저건 일단 자, 한눈이 죽었고, 자, 가짜 죽었고, 자, 여기서 자, 4대1이 4대1. 근데 샤코 한 대 더, 한 대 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자, 도망가야 돼, 도망. 자, 도망가야 돼. 여기서 일단 쉔. 상대도 근데 타워 끼고 있는 상대 잡을 수 없고, 자, 타릭 느려 터졌어요. 자, 여기서 해도 궁극기. 자, 일단 오, 자, 여기서 또 bottom에서 지금 4대2인데 일단 하나 잡았고요. 4대1. 자, 닌자 나 노력한 천재야. 육문 개방 잡아냈습니다. 육문 개방 11. 자, 육문 개방 7문 개방하네요.
파랑 팀의 포탑이
설마 7문 개방하네요. 이거 7문 개방? 7문 개방 도발 먹였고 한 대 더 의지의 결계 살짝. 자, 여기서 다시 도망가다가 어우, 이거 근데 지금 7문 개방한 사이에 지금 미드 털리고 있죠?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서 자, 장난 아니에요 이건. 미드 밀고요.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미드 또 밀고, 자, bottom에서 또? 아, 네. bottom에서 결국 쉔이 몰아내면서 결국 이건 살아남은 나의 승리인가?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상대는 뭐 손쓸 게 없어지고 정말 티모의 처음 로밍 행동에 이그노벨상이 되는 거죠. 세상을 놀라게 하긴 했어요. 잠깐만, 근데 샤코?
빨강 팀이 드래곤을
샤코 와요? 샤코 잠깐, 모르가나 두 명을 주는 것밖에 할 게 없는데 살아났어요. 아, AD 샤코라 가지고 한 대 한 대가 엄청 아프긴 한데, 여기서 자, 숨어서 들어와봐, 와봐, 와봐 하는데 꿀밤 마스터 일단 텔레포트로 합류가 가능하고, 자, 여기서 또 미드에서 와봐 와봐 하는데 아름다움을 위해 강력해요. 상대 타릭 세요. 타릭 세고, 근데 속박 맞으면은 얘기가 달라지고 타릭이 아무리 강하다 그래도 넌 뚜벅이면은, 자, 시공간 인술 4대 호카게 4대 호카게 나오는데 속박, 오, 쉔이 쉴드랑 장난 아니에요. 잡아냈습니다. 4대 호카게 잡아내는 제드. 잠깐만, 마스터이, 마스터이, 사무라이, 사무라이. 오, 자, 잡았다. 이 4차 닌자대전이거든요. 지금 쉔이 와가지고, 자, 8문 개방 하나요? 8문 개방? 잠깐만. 오, 도발로 살려줬고 8문 개방! 8문 개방! 또 잡아냈습니다. 이렇게 잡아내면서 더블 킬, 폭풍 뺏길! 제4차 닌자 대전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제4차 닌자 대전 끝나면서 게임이 마무리됩니다.
소환사 한 명이
GG.